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2024년 10월 14일 월요일이고요. 네, 위메이드와 위믹스와 나이트크로우 글로벌과 관련 소식 모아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위메이드 전자공시 없었고 위믹스 공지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10월 14일에 IR 한다고 미리 공시를 해가지고 오늘의 IR 위메이드 회사 소개 및 투자자 이해 증진 해가지고 IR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여기 IR 자료실 가시면 이렇게 위메이드하고 위메이드 맥스의 이런 IR 자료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그 전에 IR 했던 것처럼 자료가 전혀 업데이트 되지 않은 그 옛날 자료가 그대로 똑같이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날짜도 안 바꿨어요. 네, 오늘 10월 14일인데 8월 7일 그때 옛날 자료를 그대로 올려놨고, 내용적으로도 뭔가 새로운 소식이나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옛날에 우리가 봤던, 두 달 전에 봤던 2분기 실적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정리되어 있는 옛날 그 자료고요. 그 다음에 위메이드 맥스도 내용은 같은데 그 매드엔진하고 합병을 했잖아요. 그래서 매드엔진에 대한 내용을 뒤에다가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위메이드 맥스는 그래도 업데이트를 좀 했어요. 그래서 주식 교환 후에 지분 구조가 이렇게 된다. 네, 이런 것도 해놨고, 그 다음에 뭐 매드엔진 신작 라인업, 뭐 우리 지겹게 봤지만 미드나잇 워커스, 네, 나이트크로우 2, 그 다음에 NX 프로젝트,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판타지 오픈 월드 게임 2028년 하반기, 네, 이런 식으로 됐고, 그 다음에 2분기 실적까지 해가지고 위메이드 맥스는 그래도 매드엔진 언급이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자료적으로는 우리가 새롭게 뭐 볼만한 건 없다. 다음, 그 다음에 전세계 어디든 통한다. 좀비에 빠진 게임 업계 해가지고 아까 여기 요거 미드나잇 워커스, 요게 좀비 그 잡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위메이드뿐만 아니라 다른 곳들도 이제 좀비 게임이 있다.
그 얘기. 그리고 다음 위메이드플레이 사채 털고 새판 짜기, BW 조기상환 마무리했다. 네, 근데 뭐 새판 짜기는 아니고, 그래서 위메이드플레이 가니까는 내기 공시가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신주인수권 부사채 만기 전에 사채 취득했다고. 그러니까 이게 한 3년 전에 그 위메이드 이노베이션 시절에 그 BW를 발행을 했는데 그 행사를 안 하고 조기 상환한다는, 그러니까 위메이드 플레이가 이제 돈을 돌려주는 거죠. 158억으로 이자가 한 8억 1천만 원, 네, 이 정도 붙여가지고 그 위믹스 거기에다가 돌려준다. 위믹스 코리아. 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때 이제 BW 발행할 때가 워낙에 가격이 높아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행사가액이 32,609원이에요. 지금 위메이드 플레이가 8,140원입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행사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최저 조정가액도 22,827원이니까 네, 뭐 도저히 뭐 행사할 수 없는 가격이기 때문에 상환을 했다. 그 얘기고, 뭐 그 이야기가 답니다. 뭐 여기에서 뭘 호재냐 약재냐 할 건 없고, 네, 그랬다. 뭐 요런 내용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도리어 이제 지금 위메이드 플레이가 워낙에 가격이 낮기 때문에 뭐 위메이드도 마찬가지고 위메이드 플레이도 마찬가지고 지금이 BW 발행해서 하기에는 시기적으로는 더 좋은데 가격이 낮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누가 투자를 한다고 해도 그러니까 리스크 없이 할 수 있으니까 지금이 어떻게 보면 투자 받을 적기인데 투자할 사람이 없나요? 네. 다음. 그 다음에 위메이드 게임으로 다시 뛴다. 레전드 오브 이미르 승부수. 네. 이거 한 100번은 말한 것 같아요. 네. 언제 출시되죠? 네. 다음. 그 다음에 10억 코인 헛물 논란에 서울대 가상자산 기부. 이거 아직도 계좌 그거 안 돼가지고 실제로는 법인 계좌 개설하는데 기부 못 받아. 이거는 뭐 위메이드 잘못은 아니죠. 우리나라 그게 법이 못 따라가 주는 건지. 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이렇게 보니까 오늘 좀, 네, 비트코인이 4% 오르고 이더리움도 뭐 거의 6%. 네, 그래서 지금 월드코인이 15%. 네.
이런 식으로 좀 코인들이 다 차트가 비슷해요. 반등을 크게 하고 있습니다. 요 정도 반등하면은 관련 주식도 이제 오를 것 같은데 위믹스는 딱히 안 오르고 있어요. 네. 뭐 비트코인이 한 4%, 뭐 이더리움이 한 6% 오르면은 뭐 위믹스 같은 거는 한 10% 이상 올라야지 뭔가 좀, 네, 좀 그게 좀 발맞춰 가는 건데, 네, 전혀 위믹스는 반응이 없다. 다음, 네, 김민별 생애 첫 승 축하합니다. 첫 승을 해서 위믹스 챔피언십 출전 할 수 있을 것 같다. 오늘 이 뉴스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축하합니다. 다음, 그 다음에 네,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6667계정 영구적으로 제한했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 합니다. 별다른 업데이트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오전 6시 반에서 11시까지 점검한다. 그리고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동접자는 뭐 31만 3천, 미르포는 19만 8천 이렇게 돼 있고, 위믹스 적립은 대충 이제 그 3일 평균 한 2500 위믹스 정도 적립이 됐습니다. 네, 요 정도 하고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뭔가 그래도 이제 특별한 소식은 없었는데, 그래도 이제 좀 코인 시장이 좀 반등을 하고 있는데, 위믹스가 뭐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네, 요게 제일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네.